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증시 대폭락해도 앞으로 10배 더 대박날 원전 세계 1위 주식 딱 3개 오늘 공개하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66,500명이고 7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그리고 UAM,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로봇부터 자율주행, UAM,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라 말씀을 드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입니다. 바로 증시 대폭락해도 앞으로 10배 더 대박날 원전 세계 1위 주식 딱 3개 오늘 공개하니까요. 끝까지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서 2023년도에 어떤 이슈가 대장이 되겠는가, 그리고 어떤 이슈에 집중하고 있는가, 근데 그게 아마 원전이지 않을까, 올해 못 올라간 게 2023년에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내년 수출 864조 돌파 목표입니다. 정부 목표고요. 원전 방산 플랜트 집중 육성하겠다라고 이미 정부에서 육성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산업통상자원부는 내년 우리나라 수출액 864조 원 돌파와 함께 원전, 방위, 그리고 플랜트 등 3대 유망산업에 집중 육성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2023년 업무 계획을 보고하면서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내년 달성 목표를 제시를 했고, 실물경제 활력 회복, 에너지 안보 확립, 선제적 통상 정책 등 4가지 분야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수출 분야에서는 역대 최대 금액인 360조 원 규모로 무역금융을 공급하고 청년 무역인을 매년 1,500명 이상을 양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체코, 필리핀, 영국 등 원전 시장 개척과 방산 플랜트 수주를 위해 총력 지원합니다. 얘기하는 거 보면은 거의 원전에 중심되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원자력 발전과 방위산업, 해외 플랜트 3대 유망 분야 수출을 증가시키기 위해 집중 육성하고요. 또 나오는 게 원전이에요. 폴란드, 체코 원전 수주는 기존대로 진행하고 필리핀과 영국 그리고 터키, 튀르키예 등 신규 시장에는 국가별 맞춤형 수주에 나설 예정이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주재 수출 전략 회의를 통해 수출을 지원하고 수출 카라반을 새로 만들어 지방기업의 수출 애로사항을 적극 해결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100조 설비 투자 프로젝트 지원을 위해 규제 개선, 인허가 지원, 투자 인센티브 확대를 둔 추진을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첨단 주력 공급망 산업 등 업종별 맞춤형 성장 전략도 추진을 할 방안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에너지 위기가 고조가 된 상태에서 원전 생태계를 빠르게 복원하며 에너지 위기 돌파구를 마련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원전이죠. 신한울 3호기, 4호기 건설을 차질 없이 이행해오는 2023년 환경 영향평가를 완료하고 부지정지 공사에 착수할 예정이다. 그래서 원전을 잘 지어나가자 얘기하는 거고, 원전 생태계 완전 복원을 위해 올해 대비 1조 1천억 원이 증가한 3조 5천억 원의 일감을 공급하고 신한울 3, 4 이외에도 2025년까지 매년 한 기씩 원전이 차질 없이 준공할 예정이다. 원전을 늘리겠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원전을 늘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방사능, 고준위 방폐물 관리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특별법을 제정, 그리고 한시 저장시설을 위한 설계 발주를 진행을 할 거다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원전 혁신 기술인 SMR 개발도 본격 개시하고 전담 사업단도 출범하고 4천억 규모의 1차년도 연구를 개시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들을 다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뭐냐면은 이 원전이 거의 중심이고 수출의 중심, 투자의 중심, 2023년 계획의 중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내년에 2023년 수출 계획을 보니 거의 지금 SMR 원전이 핵심이지 않나. 지금 그 안에서도 정말 수십조 규모의 지금 수출을 담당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원전을 지을 예정이다라는 계획이 나오고 있지 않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의 원전에 치우쳐져 있다라고 계획이 좀 볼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것만 얘기하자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좀 더 추가적으로 진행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번 정부 임기 중 원전 10기 계속 운전 신청하겠다. 안전성 철저히 확인해서 원전 계속 운영해라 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리 2호기, 3호기, 4호기에 이어 내년에도 한빛, 한울 등 설계 수명이 만료된 원전의 계속 운전 신청이 이어집니다. 왜 멈추냐? 할 수 있으면 계속해라. 안전하게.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내년부터 오는 2024년까지 월성원전 등 최소 7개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계속 운전 신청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계속 운전 신청을 한 고리 2호기에서 4호기를 포함하면 아마 이번 정부 최소 10개 원전에 계속 운전을 신청한다는 것이고요. 원전안전위원회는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소형 모듈 형원자로 해서 이 ISMR 안전성 확인 체계를 마련하고 10기 수출 전략에 맞춰 TF팀을 꾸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 업무 보고를 통해 이번에 전달을 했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 에너지 안보 때문에 이 원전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성이 중요하고요. 원자력 산업이 안전의 초석 이후에 든든해지도록 버팀목 역할을 수행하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책임 있는 안전관리, 그래서 원전사고 방사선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그래서 보면은 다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고리 2호기, 3호기, 4호기의 계속 운전 기간 10년 동안 원전이 안전하게 운영되는지 최신 기술 기준을 활용해 검증해 나갈 계획이고요. 고리 2호기는 최신 기술 기준으로 안전성을 검증받는 첫 번째 원전이 됩니다. 적용할 기술 기준을 먼저 명확히 해 논란이 되는 부분들을 제거를 하고 심사를 진행하고요. 설계 수명 만료가 가까워진 다른 원전들도 안전성 검사를 준비를 합니다. 한빛 1호기, 2호기와 한울 1, 2호기, 월성 2, 3, 4호기 계속 운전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 사실상 지금 4년, 40년을 채웠지만 한 60년, 80년까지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운전을 신청할 것이다. 계속 원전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내년 상반기에 상정이 된다면 상반기에는 계속 원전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플러스 알파로 차세대 원전인 ISMR 같은 경우에도 체계를 확립을 합니다. 2028년까지 약 4천억을 투입하는 ISMR 개발 국가 프로젝트에 필요한 안전성 확인 체계도 마련을 합니다. 오는 2026년으로 예정된 ISMR 표준 설계 인가 신청 전까지 기술 기준을 마련할 계획이고요. 아마 사우디랑 공동으로 이 원전 관련해서도 수출하고 하는 부분들 TF팀을 꾸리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아까 얘기한 이 원전에 대한 수출뿐만이 아니라 국내에서의 원전 계속 운전 신청, 그리고 차세대 원전인 SMR까지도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10기의 원전을 계속 운전하게 내년 상반기에 신청한다. 그럼 원전이 멈추지 않는다 얘기를 하는 거고요. 플러스 알파로 차세대 원전인 ISMR 관련해서도 이제 개발이라든가 기준을 마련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원전 관련해서 해야 될 일이 정말 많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고요. 근데 중요한 게 진짜 안전한가요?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한울원전 3호기 4382일 연속 운전을 했고요. 국내 최장기 기록을 달성하고 안전하게 운행이 됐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한국 수력 원자력의 한울원전 3호기가 4300여일 동안 멈추지 않고 가동되고 최장기 연속 운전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운행이 된 거죠. 문제없이. 한울원전 3호기는 지난 2008년 7월 25일부터 이날까지 계획 예정 예방 정비 기간을 제외하고는 4382일 연속 운전을 기록을 했습니다. 3호기가 앞서 세운 국내 원전 최초로 9주기 연속 무고장 운전 기록을 갈아치웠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택시로 따지면은 뭐 무사고 10년, 무사고 5년 뭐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주기 무고장 운전, 정비와 운전 운영 관리 능력 등 원전 운영의 안정성과 기술 능력을 입증하는 지표 중 하나라는 거고, 계획 예방 정비가 완료된 뒤에 개통 연결 시점부터 다음 계획 예방 정비를 위한 개통 분리 시까지 해서 안전하게 관리가 되고 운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울원전 3호기의 최장기 연속 운전 무고장 기록은 전 세계 우리 원전 운영 능력의 우수성 전 세계 1위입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다. 우리 안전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사람들이 좀 걱정하는 게 방금 얘기한 대로 원전에 대한 안정성인데 4382일 동안 정말 무고장으로 운영이 됐다. 세계 1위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중요한 게 수출을 뭐 하고 싶다고 그냥 하나? 물어보는데 지금 기대감이 크다라는 거죠. 어디? 폴란드, 체코뿐만이 아니라 루마니아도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항주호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이 한국을 찾은 루마니아 에너지부 장관과 만나 원전과 수력발전 사업 진출을 협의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정비 건설 사업과 수력발전소 건설 투자 사업에 참여 가능성이 한층 커졌다라는 평가입니다. 황 사장은 21일 비르질 포페스크 루마니아 에너지부 장관을 만나서 비공개 회담을 진행을 했고요. 지난 8월 한국 국회의원장 방문에 대한 답방 차원이고 이번 회담에서 원자력이라든가 수력 분야 관련해서 협의를 진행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수원을 비롯해 한국 수출입은행 측과 회담을 하고 나서 체르나보다 원전 개발 사업과 수력발전소 건설 투자 사업을 논의를 한 상태고요.
루마니아 측이 한국의 원전 생산과 안전관리 기술에 관심을 보였고 체르나보다 원전 1호기 정비와 방사성 폐기물 저장고 건설 사업에 한국 측 참여를 요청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게요가 아니라 한국 잘하던데 좀 도와줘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수원은 지난해 6월 루마니아 원자력 공사가 발주한 체르나보다 1호기 3중수소 제거 설비 공급 사업에 입사서를 제출했지만 사실상 이 결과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근데 루마니아가 이렇게 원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아마 참여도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지금 보니까 체코나 폴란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영국이 아니라 루마니아까지도 국내 원전 기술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 국내 1위 기술, 전 세계 1위 기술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요, 알겠습니다. 근데 원전도 원전인데 그냥 뭐 일반 원전에 관심이 많은 건가요? 라고 한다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지금 전 세계가 관심이 가고 있는 원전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아까 ISMR 얘기했죠. 바로 이 SMR이라는 거예요. 빌 게이츠 그리고 누구? 정말 차 중에서도 하이엔드급 차량이죠. 롤스로이스도 SMR의 미래를 걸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와 영국의 고급차 브랜드 롤스로이스가 함께 관심을 보이는 분야는 어디일까? 사실상 좀 애매한데 그곳은 바로 원전이라는 것이죠. 물론 현재 가동 중인 원전이 아니고요. 다가올 미래의 에너지를 책임질 SMR이 그 답입니다. SMR은 석유와 석탄 등 기존 화석연료를 대신해 탄소 중립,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항상 이 탄소를 쓰지 않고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 중 하나고요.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약점을 보완해 줄 것이다. 그래서 소형 모듈 원전은 말 그대로 대형 원전 대비 발전 용량과 크기를 줄인 원전이고 주요 기기를 하나로, 어떻게 보면은 이 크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작게 만들어서 안에다가 다 넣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전 용량이 100에서 300메가와트시고요. 아마 원전 대비해서는 한 3분의 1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원전이 뭐 45m, 76m 이렇게 돼 있다고 한다면 이거를 10분의 1로 크기를 줄여놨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 1200에서 1600와트시 이 에너지를 발산한다면 100에서 300와트 정도, 그러니까 한 3분의 1 정도, 한 4분의 1 정도 에너지를 만든다. 그러니까 10분의 1 크기인데 3분의 1 에너지를 만든다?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안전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중대사고 확률이 100만 년에 한 번인데 이거는 10억 년에 한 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100분의 1 정도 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경은 이제 300m만 벗어나도 안전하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건설 기간은 당연히 보시면 4년 걸릴 거 2년이면 된다.
5조 걸릴 거 1조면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봐도 상당히 에너지 효율이라든가 크기 효율이라든가 아니면 사고, 안전성, 그 다음에 반경, 이 모든 시간 다 합쳐보더라도 SMR이 훨씬 낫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쭉 보시면은 SMR은 대형 원전의 가장 큰 불안 요소이자 단점인 안전성 문제를 해결을 했고요. 그래서 매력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SMR 개발사들은 완벽한 안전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SMR이 증기 발생기와 가압기, 노심과 핵연료 등을 하나의 용기 안에 넣기 때문에 배관에서 뭔가 빠져나가거나 생기는 게 없다라는 거죠. 대형 원전의 가장 큰 위험이 배관 파손에 따른 방사능 유출인데 그 배관이 없는 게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원 공급이 중단되는 위기 상황에서도 SMR은 안전하다는 소리고, 왜냐하면 발열량이 적어 중력이나 밀도차 등을 통해 원자로를 자연적으로 냉각할 수 있어 충분히 안전하다. 이게 녹아내리거나 그럴 리는 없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SMR의 안전성을 얘기할 때 피동형 안전 개념을 채택을 했고요. 피동형 안전 개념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외부 전원이나 별도 조작이 없어도 알아서 안전해지는 그런 이 시스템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전하다 얘기를 하는 거고, 원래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땅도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발전 용수를 확보하기 위해 해안에 지어야 되지만 SMR은 발전 용수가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산속 또는 사막 어디에서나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퍼즐이나 레고 블록처럼 모듈화해 공장에서도 만든다는 점이 상당히 빠르게, 아까 4년 걸릴 거 2년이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비용도 조금 들고 에너지도 긍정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게 SMR이다. 그래서 2035년까지 65에서 85기가와트시까지 규모로 성장하지 않겠느냐 기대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탈탄소가 가속화되면서 SMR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미국, 러시아, 일본 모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SMR 시장이 무서운 이 성장세가 만들어질 것 예상이 되는데, 중요한 게 뭐다? 2030년까지 30에서 180기인데 이게 몇 배? 400에서 1000기. 대략 지금부터 최소 10배 이상은 성장을 할 것이다. 10배 이상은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아, 그렇네요. 10배 이상은 무조건 성장을 하겠네. 근데 웃긴 건 뭐냐면 30년부터 보더라도 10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면 몇 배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수준이겠죠. 그래서 미국이 17개, 러시아가 17개 SMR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고요. 한국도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SMR 시장 이 선점 기술 확보를 위한 각국의 투자와 지원도 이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뭐다? 결국에는 우리의 원전 미래는 뭐다? SMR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네요. SMR이 상당히 중요하네요. 근데 그럼 대한민국은 뭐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SMR 그냥 지켜만 보고 있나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의 3대 SMR에 지분 투자했습니다. 한국 기업 630조 시장 수주 파트너로 나서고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와 DLENC 등 국내 기업들이 미국 엑스에너지에 지분 투자를 하기로 하면서 대한민국도 SMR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 소형 모듈 원전 협력이 끈끈해지게 됐습니다. 한미 정상이 지난 5월 SMR을 비롯한 원전 협력을 강화하기로 얘기를 했고요. 미국의 3대 SMR 기업 모두에 국내 기업이 지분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분 규모를 고려해서 발주한 경향이 강한 미국 기업의 특성을 감안할 때 한국 기업이 세계 SMR 시장 확대에 대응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삼성물산, GS에너지 들어가고요. 테라파워에 SK, 엑스에너지에 두산 에너빌리티, DLENC 투자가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신규 대형 원전 건설은 더 이상 어렵고 원전 정책을 SMR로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 지원과 세제 혜택을 통해 파격 지원에 나서고 있고요. 그게 바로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MR 상용화에 가장 가까이 다가선 기업은 3세대 선두주자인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미국 정부로부터 설계 승인을 획득한 유일한 기업이고요. 2029년 아이다호주에서 상업운전을 시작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웨일 인베스트먼트 기업은행이 투자를 해놓은 상태고요. 충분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테라파워 같은 경우에도 이 엑스에너지 마찬가지로 소듐 냉각 방식이나 고온가스 냉각 방식으로 SMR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고요. 테라파워는 아까 얘기한 빌 게이츠가 설립을 한 기업이고요. SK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엑스에너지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논의하면서 계약을 맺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투자로 한미 간 원전 동맹이 더 끈끈하고 5월을 중심으로 해서 SMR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규모가 얼마다? 최소 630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말도 안 되게 성장하네요. 지금부터 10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규모는 630조인데 대한민국 기업이 만들 수 없다면 미국 기업에 투자해라. 테라파워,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얘기했던 엑스에너지 해서 이 세 개 기업의 국내 기업들이 투자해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투자를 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래서 삼성, 두산, GS 이 모두가 뉴스케일 파워와 손잡고 영국 원전 시장에 동반 진출을 나갑니다. 미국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기업 뉴스케일 파워가 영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고요. 여기에 투자해놓은 기업이 두산, GS, 삼성물산입니다. 영국 SMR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요.
뉴스케일 파워 보이저 원전 서비스 배송사업부 사장은 뉴11 엔지니어와 인터뷰에서 우리는 영국에서 SMR 기술을 추진할 준비가 돼 있다. 우리는 전반적인 프로그램 개발 수준과 완성도 측면에서 SMR 기업 가운데 상업화에 가장 앞서 있다. 왜냐하면 미국의 승인을 받은 기업 중 유일한 기업이죠. 다른 경쟁사는 아직 개념 설계 개발의 초기 단계에 있지만 우리는 설계를 마쳤고 아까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괜찮지 않느냐 얘기를 하는 거고, 영국 정부는 SMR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어 사업을 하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다. 우리는 영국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고 원전 부품의 85%를 현지 공급망에서 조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는 미국 에너지부에 아까 이 승인을 받은 상태에서 개발을 기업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국내 기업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물산, GS에너지가 투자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영국을 삼성두산 GS가 뉴스케일 파워 손을 잡고 진출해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미국 손을 잡고 해외로 나아가고 있는 상태구나. 뭘로? SMR 이슈를 얻고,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원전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원전 관련주에 대해서 무조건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기존에 뭐 중심, 핵심적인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기업도 있겠지만 G2파워, 그 다음에 한전기술, 그 다음에 한신기계, 그래서 이 세 개 일단 관심을 가지고 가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G2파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에서 추세 전환을 좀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만 하고요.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죠. 많이 밀렸습니다. 이제는 반등해야 되는 자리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한신기계 같은 경우도 비슷하죠. 주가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바닥에서 추세 전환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원전이 내년에 정부 정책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수출도 있고, 플러스 미국과 함께 손잡고 가는 수출도 있으니까 기대감을 가져보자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한데 아까 로봇, UAM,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좀 무료로 좀 정리해주세요. 또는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아이폰을 씁니다. 그럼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개인정보나 전화번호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내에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시고요. 뭐라고 검색합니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고요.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누르시면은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100% 무료 설치하는 건 알겠는데요. 전화번호라든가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을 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무료로 꼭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설치를 하고 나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로봇이나 UAM 자료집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6만 명 달성 자료 공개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로 가능하니까요. 실전 매매 기법, 자율주행 로봇, UAM 자료집 무료로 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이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12월 29일, 28일, 27일, 26일, 23일 추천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꼭꼭 종목도 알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이슈 보지 말고 이것만 보셔도 된다 말씀드리고, 급비 자료는 당일 이슈가 있는 종목들 관련주들 정리해드립니다. 부동산 관련주가 올랐다, 왜 올랐으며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정리를 다 해드리죠. 다 100% 무료니까 다 무료로 보시고요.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입니다. 100% 무료 어플, 평생 무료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알아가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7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